어젯밤 과음으로 비몽사몽간에 눈을 뜬 트리. Oh hey, you're up. Am I in a dorm room? 숙취로 가뜩이나 예민한데. Stop global warming. 주변 상황은 그녀를 더 예민하게 만들고. You sneaky little biatch. Maybe you should switch to water next time. Super helpful. Don't be late to the party tonight. Okay. Bye. Bye. Tree. Happy birthday. 오전에 우울했던 기분 다윈 다 털어내고 제대로 생일 기분 내보려는 트리. 그런데. 친구들의 이벤트인가 싶었지만 뭔가 섬뜩한 느낌. 이상한 마스크를 쓴 사람이 그녀를 위협하는데요. 어떻게든 이 상황을 피해보려 애를 써보지만 놈의 습격을 피할 길이 없는 그녀. 그대로 죽었다 생각했던 그때 잠에서 깨어납니다. 헤 hey, 이라 처음엔 악몽인가 싶었지만. 모든 것이 거짓말 처럼 어 제와 똑같 은 하루, 그리고 밤이되 죠？모든 파티 계획 을 취소 하고 집 안에 틀어박힌 그녀 하지만 숨어있던놈은또한번 그녀 를 공격 합니다. 두려움을 느낀 그녀는 모든 상황의 시작점에 함께 있던 카터에게 도움을 청하고 You have unlimited metal lives so you have unlimited opportunities to solve the murder. So I'm just supposed to keep dying until I figure out who my killer is? Do you have a better idea? 그날 이후 그녀는 범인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수없이 죽음의 하루를 반복해 나가며 공포에 맞서 보지만 Whoever's killing you knows it's your birthday. Pretty much the entire school knows it. 전교생이 용의자인 가운데 살기 위해 죽어야만 하는 여자 이 끝을 알수 없는 게임으로부터 과연 그녀는 언제쯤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행복해야 할 생일에 끝나지 않는 죽음을 경험하는 한 여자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반복되는 시간과 죽음의 공포가 뒤섞인 독특한 영화인데요 살인마에 맞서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통해. 예측할 수 없는 긴장감과 아찔한 재미를 동시에 선사할 작품입니다. 한편 살인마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경찰에게 연행되는 방법을 쓰기로 한 트리. Oh, yeah, so, <laughs> 하지만 그때. 가장 안전한 길이라 생각했던 방법조차 결코 안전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된 그녀, 과연 이 멈추지 않는 죽음의 쳇바퀴 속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어.